와이씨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와이씨가 오늘 보시면은 7% 급등이 나왔지만 윗꼬리가 달리면서 3%까지 내려왔어요. 자, 그래도 어찌됐건 지금 상승 중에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여러분 오늘같이 급등이 나왔다라고 해가지고 올라타는 매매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 와이씨는 지금부터가 가장 중요한 자리입니다. 자, 와이씨는 이 라인대를 횡보해주면서 세력들이 추가적인 매집에 돌입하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럴 때 추가적인 매수를 진행하셔야 수익을 볼 수 있지만, 자, 지금같이 상승이 나왔을 때 이럴 때 매수하는 거는 좋지 않아요. 횡보라고 해도, 자, 보세요. 반 나눠볼게요. 이 윗라인 때 상승이 나왔다라고 해가지고 매수하시면은 그 뒤에 하락으로 이어지면 여러분들 수익을 못 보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이 나올 걸 대비해가지고 상승 나왔을 때 올라타는 매매하시면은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이후에 추가적인 하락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모습인데요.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만약에 세력들이 장대 음봉 하나 나와주면서 개미털기 진행하면은 여러분들은 이 아랫부분에서 추가적인 매수를 진행해야 돼요. 저는 이때 강력하게 매수 진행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는 횡보 구간 나오니까 이 아랫부분에서 좀 기다려라 라고 말씀드렸지만 지금부터는 장대 음봉이 중요합니다. 왜냐면은 세력들이 결과적으로는 매집을 끝마친 이후에 장대 음봉 하나 나와주면서 개미털기 진행합니다. 자, 그렇게 진행하고 추가적으로 이 아랫부분에서 횡보 구간이 나와줄 겁니다. 그 이후에 상승 뛰어나요. 뭐 이렇게 번거롭게 진행하냐라고 할 수 있는데, 자, 보세요. 이 횡보 구간은 뭐죠? 세력들이 매집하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개미털기 하는 건 뭐예요? 상승을 띄워주기 전에 개미털기를 진행하면서 투심이 약한 사람들을 미리미리 걸러내야 그 이후에 올라가는 힘 자체가 달라져요. 자, 지난번에도 안 그랬습니까? 지난번에도 마찬가지로, 자, 이때 보시면은 횡보 구간에 있다가 개미털기 진행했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횡보 구간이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상승 뛰어났을 때 올라가는 힘 자체가 달라졌죠. 자, 이게 뭡니까? 횡보 구간은 매집하는 구간, 그리고 이 장대 음봉은 뭐예요? 개미털기 구간입니다. 투심이 약한 사람들을 미리미리 걸러내는 거예요. 자, 그리고 횡보 구간은 뭐라 그랬죠? 여지를 주는 거예요. 투심이 약한 사람들 나갈 사람 나가고 추가 매수할 사람 추가 매수해라, 이렇게 여지를 주고 상승 뛰어났을 때 투심이 약한 사람들을 미리미리 걸러냈기 때문에 올라가는 힘 자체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쵸? 자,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횡보 구간에 있으면서 조만간에 장대 음봉 나오면은 여러분들은 이 윗부분 이럴 때 올라타는 매매 하시는 게 아니라 장대 음봉 밑에 부분 이때 강력하게 매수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이거예요. 제가 와이씨 같은 경우는 예전부터 찍어드리면서 말씀드린 게 이거예요. 결과적으로 상승 나오더라도 여러분들 올라타는 매매하지 말라. 여러분들 이렇게 장대 양봉 나왔다라고 해가지고 올라타는 매매 하시지 마시고 세력들의 평단가에 맞춰가지고 매수 진행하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세력들 평단가 항상 말씀드렸어요. 지금은 결과적으로는 세력들 평단가는 이미 이 라인대인데 여러분들 지금 매수할 겁니까? 아니에요. 지금 매수하는 구간 아니라고 말씀드려요. 이후에 장대 음봉 나와가지고 개미털기 진행했을 때 이 아랫부분 매수하라고 말씀드려요. 왜냐면은 이미 세력들의 매집 구간은 끝났어요, 여러분들. 물론 여기서 추가적으로 매수를 할 수 있겠지만 이 라인대를 뚫고 내려온다라고 했을 때 이럴 때 매수하는 건 괜찮지만 지금처럼 이 윗부분 라인에서 횡보한다 이러면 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진행하다가 세력들은 개미털기 진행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은 이럴 때 매수 진행하라고 말씀드려요. 제가 이거 강력하게 말씀드립니다. 와이씨 여러분들 웨이퍼 테스터라는 재료가 끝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왜냐면은 지금 HBM으로 인해 가지고 뭐 주가 상승 나온 거 맞아요. 뭐 SK하이닉스랑 삼성전자 이 두 회사가 경쟁을 하게 되면서 누가 엔비디아에게 납품을 해주냐 뭐 이런 얘기 나와주면서 뭐 주가 상승이 나온 거 맞는데 SK하이닉스가 사실상 HBM 이기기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도 SK하이닉스가 최근에 이기게 되면서 YC가 좀 올라가는 힘이 약해졌다 싶었는데, 자, 근데 엔비디아 측에서도 삼성전자의 HBM도 같이 사용하겠다라고 나오면서 다시 주가 올라가는 힘이 생겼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YC의 웨이퍼 테스터 재료는 죽지 않았다 이거고요. 아직 여기서 끝난 게 아니죠. 애플에서도 좋은 흐름이 나타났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애플에서는 어떤 흐름이 있냐면은 얘네들이 AI 서버 칩을 자체적으로 개발 중에 있다라고 했는데 AI 서버 칩이 HBM이죠. 자, 그렇다라는 거는 애플에서 HBM을 만들고 있다 이건데, 자, 그러면 뭐예요? 와이씨 웨이퍼 테스터 애플에게 공급을 해줘야 돼요. 그쵸? 아니면 뭐 비슷한 종목 DI도 있죠. DI나 와이씨 이 두 회사가 다시 경쟁을 할 수가 있어요. 왜? 웨이퍼 테스터를 공급을 해줘야 되니까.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엔비디아만으로도 주가 이 정도 올랐는데 애플에서도 좋은 흐름이 나타났다라고 하면은 주가 더 올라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은 추가적으로 물량 확보를 위해 가지고 지금 구간을 횡보해 주면서 매집을 하고 있었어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횡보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우선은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장대 음봉 나왔을 때 이 아랫부분 매수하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YC뿐만이 아니더라도 어떤 종목이든 마찬가지로 수익을 보기 위해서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그 종목의 재료죠. 왜냐면은 재료 좋아야 애초에 올라가는 힘 자체가 달라지기 때문에 재료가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와이씨 재료 좋잖아요. HBM에 필요한 웨이퍼 테스터 공급해 준 거예요. 자, HBM이 또 어디에 들어가요? 엔비디아의 GPU 여기에 들어갑니다. 결과적으로는 YC가 엔비디아랑 연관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주가 올라가는 힘 자체가 달라졌는데, 자, 첫 번째는 재료라고 말씀드렸고요. 재료 자체는 굉장히 좋아요. 지금 재료가 굉장히 많죠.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예요? 두 번째는 이 종목의 세력입니다. 어떤 종목이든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첫 번째 재료, 그리고 두 번째 세력, 이걸 좀 알아야 돼요. 자, 우선 제가 세력이다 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결과적으로는 주가 호재가 나오던 악재가 나오던 세력들에 의해 가지고 주가 형성이 돼요. 최근에 호재가 나왔음에도 주가 상승하는 힘이 좀 약했죠. 이게 전부 세력들이 더 모아가려고 찍어 누른 큰적들이에요, 여러분들. 우선 지금 구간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여겨야 될 거는 결과적으로는 곧 있으면 장대 음봉이 나와줍니다. 이때 매수 진행하시거나 아니면은 추가적으로 하락이 이어져가지고 세력들이 물량을 더 확보해 나갈 때 이 아랫부분 이때 매수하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어찌됐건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14,000원 라인대, 여기서 16,000원 라인대 이때까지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럴 때 여러분들은 매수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 윗부분에서 매수하는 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좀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손해만 봐요. 아시겠죠? 올라타는 매매 하시면은 여러분들 어떤 종목이든 수익을 볼 수 없어요. 아시겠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어제 쉬는 날인데 불구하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연락을 주셨어요. 자, 강사님 와이씨 영상, 예, 제가 쉬는 날인데 불구하고도 영상을 올려드렸었죠. 심지어 제가 윗꼬리 달리면서 주가가 빠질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장중 브리핑 해드린 게 있었기 때문에 저한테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요. 자, 제가 이런 식으로 답변 드리고 있었죠. 내일 차트 후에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이게 쉬는 날인데 불구하고 제가 답변 다 드리고 있어요. 유튜버가 애초에 쉬는 날이 어디 있습니까? 저는 여러분들 보유하고 있는 종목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는지 궁금하다라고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은 지금처럼 촬영해드리고 있는 이런 컨셉의 유튜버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저는 여기 나와 있듯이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까부터 제가 세력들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던 게 이거예요, 여러분들. 결과적으로는 세력들이 이 라인대까지 내려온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인 매집을 위해 가지고 횡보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 자, 여기서 갑자기 급락이 나온다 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아랫부분에서 강력하게 매수해야 돼요. 결과적으로는 하락이 나오더라도 횡보 구간 만들어주고 상승 띄워놓을 겁니다. 지난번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자, 왜 그런가 하냐면요. 자, 와이씨 지금 주가 어때요? 엄청난 상승이 나왔죠. 세력들은 이렇게 바닥일 때 오랜 기간 동안 매집을 해왔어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은 이 정도 상승으로 만족을 못해요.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본인이 만약에 세력이다 라고 생각을 해봐요. 이것만 먹고 주가 쫙 빼버릴 겁니까? 아니에요, 여러분들. 제가 만약에 세력이었어도 이렇게 진행했을 거예요. 왜냐면 지금 재료 자체가 끝나지도 않았고 이걸로 앞으로도 계속해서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세력들 또한 마찬가지로 쫙 안 빼버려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제가 말씀드리자면요. 결과적으로 세력들이 개미털기 진행하고 횡보 나와주고 상승 띄워준다는 건데, 자, 여기서 여러분들 세력들이 물량을 털어버리고 설거지하기 전에 팔고 나가시는 게 여러분 중요하잖아요. 그쵸? 그렇게 해야 수익을 볼 수 있는 건데, 자, 우선 그 부분을 말씀드리기 전에 어제 저한테 굉장히 많은 분들이 문자를 주셨어요. 자, 문자가 87건 왔다라는 건데, 자, 쉬는 날인데 불구하고 이렇게 문자 온 거는 아직까지 YC가 많은 분들이 보유하고 있고 인기가 굉장히 많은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왜냐면 HBM으로 인해 가지고 주가 상승 나왔었고 뭐 웨이퍼 테스트 공급해주니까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아직까지 인기가 많은 종목인데요. 자, 와이씨 재료가 좋은 만큼 세력들의 다음 상승을 위해서 횡보 구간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이후 주가가 급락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상승하기 전에 개미털기 하는 구간, 제가 말씀드렸죠. 개미털기 하는 구간이 나타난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이때 매수해야 되는데, 개미털기라 해서 맨 윗부분 매수하시면은 손해만 보겠죠. 자, 그래가지고 아랫부분 매수하셔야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다 답변 드렸었고요. 결과적으로는 여러분들 주가 개미털기 했을 때 개미 털리지 마시고요. 횡보 나와주고 상승 나와줬을 때 고점에서 여러분들 세력들이 물량 털어버리면은 골치 아파요. 이거 또 한동안 물리게 됩니다. 자, 그럴 바에는 고점에서 미리 팔고 나가는 게 중요해요. 뭐 그 이후에 세력들이 물량 털어버렸을 때 뭐 다시 바닥을 잡아가지고 뭐 수익 보면 되는 건데요. 또 그렇게 하면 귀찮잖아요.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고점에서 팔고 나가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데, 고점 라인 도달하면은 세력들이 물량을 털어버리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개개인마다 매도하라고 매도 신호를 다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강산이한테 미리미리 YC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고점 도달했을 때 세력들이 물량 털어버리기 전에 이때 팔고 나가시라고 개개인마다 매도 사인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저 강산이한테 미리미리 YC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요. 자, 보세요. 고점 도달했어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한테 고점에서 이때 세력들이 물량을 털고 나가니까 팔고 나가세요 라고 매도 사인을 영상으로 말씀드렸어요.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이 과연 제 영상을 보고 팔고 나갈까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여러분 제 영상 못 봐요. 왜냐면은 고점 도달하면은 많은 유튜버들이 이거 고점 아니다, 더 올라간다, 팔지 말아라, 막 홀딩해라, 막 이런 식으로 막 도배할 거 아닙니까? 그럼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도 신호를 드려봤자 제 영상이 애초에 노출 자체가 안 돼요. 다른 유튜버들 영상 도배하는 바람에 제 영상이 밀려나요. 그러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 매도 신호 드려봤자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도 신호를 보내드렸다라고 말씀드리기도 애매하고요. 여러분도 제 영상 보고 매도 신호 받았다라고 말하기도 애매해요. 자, 그럴 바엔 그냥 제가 여러분들한테 개개인마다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는 게 훨씬 낫다 싶어가지고 저 강산이 연락처로 미리미리 YC라고만 남겨달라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기서 저 강산이 연락처로 YC라고 남겨주셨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텔레그램이니 뭐 우리 카카오톡 톡방이니 들어와라 좋다 이런 거 안 합니다. 애초에 저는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는지 궁금하다라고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은 지금처럼 촬영해드리고 있는 이런 컨셉의 유튜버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저는 여기 나와 있듯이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뭐 텔레그램이니 뭐 카카오톡이니 이런 거 일절 안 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이해하기 쉬우라고 이렇게 차트 그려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 말 같지 않은 소리 하지 말아라 하는 분들이 간혹 계셔요. 자, 근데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이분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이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요, 그동안 제가 여러분들한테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면서 YC뿐만이 아니라 어떤 종목이든 마찬가지로 수익을 보게 해드렸기 때문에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구독자님들이지 이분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 좀 의심스럽다라고 하시면은 제 영상 우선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는지 지켜보세요. 만약에 제 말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구독 취소해도 됩니다. 저 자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이렇게까지 설명드렸는데 끝까지 제 말을 안 믿는 분들이 계셔요. 물론 제 말이 100% 맞다, 제 말을 꼭 믿어야 된다, 이건 아니겠지만 세력들의 입장이 그렇고 얘네들 패턴이 그렇고 팩트가 이렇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자, 우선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제가 여러분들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면서 수익을 보게 해드렸던 인증 싹 다 해드릴 테니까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제 영상에 좋아요 이거 안 눌러주셨다고 하면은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동안 뭐 이 종목으로 얼마나 수익 봤다, 저 종목으로 얼마나 수익을 봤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직접 보여드려야겠다 싶어가지고 이번 기회에 보여드릴까 하는데, 이게 절대 자랑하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님들 수익 보게 해드렸던 그런 내용들이라서 여러분들도 제 구독자가 되어주신다고 하면은 이런 수익률 남일이 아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제가 수익 인증 다 해드리고 한 달 안에 3배 이상 초대박 급등 나올 종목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 종목을 여러분들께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겠지만 제가 이번 연도 초에 엔캠을 8만원대 잡아드렸던 거 다들 기억하시죠? 자, 한미반도체 또한 5만원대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필옵틱스도 9,000원대 잡아드렸습니다. 자, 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제 영상 매일 시청해주시는데, 자, 유튜브 주식 방송들 보면은 뭐 큰 상승이 나올 때마다 뭐 자기는 뭐 바닥에서부터 잡았다, 뭐 내 말대로 했으면 다 수익이다 이러는데, 저는 그런 사람들 보면 사실 근거도 없고 증명도 없이 말로만 떠들어대는데 저는 증명이 가능합니다. 제가 이 종목들 다 바닥에서 잡아드려가지고 그 당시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 큰 수익 안겨드렸다는 거 짧게 증명하고 바로 한 달 안에 3배 이상 초급등 올라가는 그런 종목 설명드릴 텐데, 저도 굉장히 많이 기대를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종목입니다. 이거 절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이번 연도 초에 그 당시 방송할 때 1월 4일 보면은 이때 언제였어요, 엔캠? 자, 1월 4일 이때였습니다. 이때 시가 82,700원 시작해가지고 매수가 83,000원에 들어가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또 말로만 하면은 우리 주주님들이 안 믿으니까 제가 아까 문자 보여드렸던 문자 사이트에서 뭐 내역을 겨우 찾아냈긴 했는데, 자, 이번 연도 초에 1월 4일 장전에 다 보내드렸고요. 매수가 83,000원 잡고 1차 목표가 30만원 잡아드렸고요. 자, 세력들이 예전부터 물량을 확보하는 흔적이 있었습니다. 좋은 재료가 나와주면은 세력들의 주가 크게 한번 띄워줄 겁니다. 반드시 매매가 지켜주셔 수익 볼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 구독자 500명한테 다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여기 제 연락처 보이시죠? 상단에 나와있는 연락처랑 같은 번호고요. 제 주머니에 있는 휴대폰이에요. 이거 번호 안 바꾸고 아직도 그대로 사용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자, 이거 포토샵이다 뭐니 하는데 포토샵 이런 거 안 됩니다. 자, 실제로 있는 사이트고요. 자, 이렇게 83,000원 이하로 잡아가지고 수익 챙겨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그때부터 아직까지 저 강산이 믿고 구독해주신 분들은 다 알고 있을 겁니다. 이거 말고도 엄청난 상승을 이끌어줬던 뭐예요? 한미반도체.
한미반도체 또한 이때 1월 24일에 다 보내드렸습니다. 이때도 시가 보시면 58,500원으로 시작해가지고 매수가 59,000원으로 잡아드렸어요. 자, 보이시죠? 한미반도체 59,000원 이하 1차 목표가 10만원 잡아드렸고, 그간 엄청난 상승 이후에 5만원에서 6만원 라인 횡보했지만 지금 절대 고점이 아닙니다. 현재 엔비디아와 SK하이닉스에서 분주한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1월 24일 이것도 장 전에 보여드렸고요. 저는 항상 장 시작 전에만 문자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자, 우리 구독자 500명한테 다 문자 보내드렸고, 똑같이 연락처 상단에 나와 있는 연락처랑 같은 번호고요. 제가 그냥 아무 종목이나 잡아서 문자 보내는 게 아니라 다 이렇게 설명까지 해드렸습니다. 주가 상승해줄 만한 그런 확실한 재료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더 큰 상승을 노릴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 구독자 500명한테 다 문자 보내드렸었죠. 그 당시 한미반도체 재료 좋았던 건 다들 아실 테고요. 제가 이렇게 5만원대 라인 잡고 두 달도 안 돼가지고 거의 2배 가까운 수익을 보게 해드렸습니다. 자, 필옵틱스 이 종목 또한 제가 9,000원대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었는데 2만원 라인 돌파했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렸던 게 그냥 1월달인 걸로만 기억을 했었는데 뭐 내역을 살펴보니까 23일에 문자 보냈던 게 나와 있었습니다. 자, 23일이 언제예요? 자, 이때죠. 이때도 똑같이 시가 8,940원 시작으로 해서 제가 진입가 9,000원 라인 잡아드렸습니다. 자, 문자 내역 보면은 필옵틱스 매수가 9,000원 이하 1차 목표가 15,000원 잡아드렸고요. 장기간 동안 세력들이 밑바닥까지 긁어 모았습니다. 곧 좋은 재료와 이슈가 나와주면서 세력들이 크게 띄워줄 예정입니다. 반드시 매매가 지켜주셔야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 구독자 500명한테 다 보내드렸습니다. 1월 23일 8시 26분에 보여드렸고요. 여기 제 연락처 상단에 나와있는 연락처랑 동일합니다. 이때 제가 1차 목표가는 15,000원으로 짧은 수익 챙겨가시라고 잡아드렸었는데 생각보다 재료가 좋아가지고 더 올라간다고 제가 공지해드리고 목표가 2만원대 이 가격으로 상향한다고 조정도 해드리고 추가 수익 다 챙겨드렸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저는 증명을 다 해드리면서 무작정 올라간다라고만 떠들어대고 내 말 들었으면 다 수익이다 뭐 이런 거짓말 하지 않습니다. 자, 그때 당시 제 구독자님들도 다 영상 시청하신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다가 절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던 인증 다 해드렸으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박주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방금 제가 말씀드린 대박주 차트인데요. 자, 거래량도 보면은 주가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바닥 구간 돌입을 해도 세력들이 바닥 구간 할 거 없이 싹 긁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최소한 3년 정도 매집이 된 것으로 포착이 되었고요. 곧 있으면 호재 하나 띄워줄 건데 이게 엄청난 거라 공식 발표 나오고 난 뒤에 들어가기에는 세력들이 이미 다 띄워놓은 상태라서 발표 나오기 전에 지금 이럴 때 매수 구간으로 보시고 들어가시면은 여러분 진짜 초대박이라고 봅니다. 이번 연도 엔캠, 한미반도체, 필옵틱스 이거 다 놓치신 분들은 지금 아쉬워할 게 없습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는 종목은 제가 생각했을 때 역대급 히든 종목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긴말하지 않습니다. 이 종목을 꼭 받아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위에 보이는 제 연락처로 그냥 부자 라고 문자 한 통씩 보내주시면은 제가 딱 500명한테 제가 엔캠 그리고 한미반도체 필로티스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이 500분들한테만 이 종목이 뭔지 문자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문자로 종목명을 보내달라 했지만 이번에는 부자라고 문자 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여기까지 읽어주신 우리 찐 구독자님들한테만 이렇게 히든 종목을 선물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준비한 것이니까 반드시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 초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과장을 좀 더 하자면 아마 이번 종목은 인생이 바뀔 수 있을 만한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를 달성하게 되면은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종목명을 말씀드릴 건데 이게 날마다 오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후회하시지 마시고요. 선착순 500명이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빠르게 제 연락처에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아시겠죠?